안녕하세요. 집 보여주는 제이케이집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심곡동에 있는 더 스카이, 예, 지금 함께 보실게요. 여기는 지금 구 층이고요. 사 호 라인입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먼저 일괄 소등할 수 있는 스위치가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저 위에 끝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음, 신발장이 이렇게 총 세 칸이 마련되어 있어요. 중간에 슬라이딩 서랍 수납장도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한번 꺾여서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외부로부터 먼지나 소음이나 뭐 기타 다른 것들을 차단할 수 있는 효과가 있죠. 예, 들어오시면 여기 거실이에요. 지금 여기가 구 층이라 그런지 창문을 요만큼만 열어놓는데도 바람이 엄청 불어요. 엄청 시원해요. 오늘은 굉장히 더운 날이거든요. 근데 지금 바람이 불어서 에어컨을 켜지 않아도 덥지 않은 그런 환경이 유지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요 거실의 폭은 대략 한 삼 점 육 미터, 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니까 거실도 굉장히 큰 거실에 속하고요. 이쪽 소파에 앉아서 이쪽에 티비를 보신다 그러면 오십오 인치도 작을 거예요. 지금 요 티비는 칠십오 인치거든요. 요 정도는 되셔야 아, 내가 여기서 진짜 티비 좀 봤구나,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예, 그러면 요 뒤쪽으로 보실게요. 뒤쪽으로 보시면, 예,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주방이 이렇게 있는데요. 주방이 제가, 제가 이렇게 서 있어도, 제가 한 두 명, 세 명 이렇게 서 있어도 넉넉할 만큼 굉장히 주방이 널찍해요. 또 여기, 여기 사 인 가능한 식탁도 지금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나와 있고요. 여기에 밥통, 전자레인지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장도 마련되어 있고, 지금 여기의 특징은 요, 요 문짝에, 예, 창고 수납장 문짝이 보통은 시트 이런 것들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네 번, 다섯 번 칠을 하고 말 붓고 칠을 하고 붓고 그렇게 되어 있는 도장으로 마감되어 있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만져보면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그리고 변색도 덜, 덜하고요. 예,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이쪽에 도시가스, 가스 연결관이 돼 있죠. 가스 연결관이 돼 있어서 삼 구짜리 쿡탑이 마련되어 있고요.
예. 그래서 만약에 나는 가스레인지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드러내고 인덕션을 쓰셔도 돼요. 근데 인덕션으로 되어 있으면 내가 가스레인지를 쓰고 싶다고 그랬을 때 가스레인지를 쓰지 못해요. 도시가스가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처음부터 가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여러 가지 선택을 하실 때 선택의 폭이 훨씬 넓은 거예요. 이쪽으로 오시면 지금 여기는 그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데 일반적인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시고도 남는 그 정도의 거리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가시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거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공용으로 쓰는 화장실이에요. 지금 바닥에 타일이 줄눈까지 다 되어 있어서 엄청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벽면이나, 네, 그다음에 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여기는 또 이 욕실장이 다른 데에 비해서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커요. 보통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요거 반만한 경우가 많거든요. 여기는 현재 이렇게 굉장히 크게 돼 있고, 네, 변기나 세면기 다 괜찮은 제품으로, 대리바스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안방으로 가시면서 보시면 이쪽에 보통 액자나 이런 것들로 디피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깔끔하게 수납장 기본 옵션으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짜서 깔끔하게 수납장, 네, 지금 제공이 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안방에 보시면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침대, 침대가 놔져 있고도 여기 이만큼의 공간이 있죠. 그리고 이 앞에도 이만큼의 공간이 있어요. 안방이 굉장히 넓게 빠졌어요. 안방이 굉장히 넓게 빠져서 안방을 넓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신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리고 여기 안방에 있는 화장실, 저희 카메라만 들어가 보실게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네. 저 안쪽에 변기랑 샤워기까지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세면대는 바로 문 앞에 있어서 손 씻고 나오기 굉장히 유리하게 적합하게 되어 있어요. 바닥에 타일도 너무 예쁜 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 보실게요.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이에요. 여기는 지금 거실하고 같은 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지금, 음, 지금 오후인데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어요. 예, 서양이라서 지금 해가 잘 들어오고 있고요. 또 이게 높으니까 바람 열어놓으면 바람 역시 잘 불겠죠. 지금 방의 사이즈는 그렇게 작지 않아서 싱글 침대 하나, 그리고 뭐 책상, 옷장 이렇게까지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예요. 그리고 지금 나가서 거실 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예, 거실 쪽에 보시면 여기 인터폰, 비디오폰 있는 밑에 또 이렇게 보일러 조절 장치가 있는데 이거 각 방마다 있어요. 그래서 각 방마다 온도나 또 온오프를 조절하실 수 있어서 난방비 절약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베란다에 있는 방 한번 보실게요.
네, 베란다 있는 방이에요. 지금 이렇게 제일 작은 방인데 지금 책상하고 책꽂이 이렇게 디피가 돼 있죠. 돼 있는데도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네, 충분히 책상 위치만 바꾼다면, 아니면 이 책장의 위치만 바꾼다면 싱글 침대 하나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의 넉넉한 크기예요. 이 정도면 뭐 다 큰 성인이 된 자녀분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방이 되겠고요. 예, 요 안쪽으로 이제 베란다가 있고, 그리고 보일러실, 세탁실이 함께 있어요. 그래서 세탁기 돌릴 때도 문을 닫아 놓으면 좀 조용하게 세탁될 수 있겠죠. 요즘 뭐 세탁기가 워낙 조용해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있어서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은 분명히 다르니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실로 나가볼게요. 네, 지금 여기는 서구 심곡동에 있는 더 스카이고요. 네, 여기에서 도보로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서구청역이 있고요. 예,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거리 안에 지금 다 있어서 생활하시기 너무 좋은 그런 위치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인천 서구 심곡동의 더 스카이 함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